안녕하세요. 백팔십일 번째 책입니다. 묵상하는 목회자라고 하는 겁니다. 에, 사실 이 묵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목회하면서 또 계속했지만은 예, 목회를 마치고 난 이후에 묵상의 중요성을 제가 이렇게 더, 더욱더 알게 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성경 매일 묵상이라고 하는 것도 새벽에 일어나서 잠시 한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제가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고 뭐 말씀을 묵상합니다. 목회자들에게 있어서 묵상은 절대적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내 자신의 모든 삶에 조명시켜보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뭐 오래전에 좀 본 책이지만은 다시 한번 이 책을 제가 근래에 내서 보면서 아, 그런 그 깊은 그, 그 의미를 가 이 있구나라고 하는, 묵상의 그 의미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됩니다. 아, 아마 유진 피터슨 책은 에, 상당히 제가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보았던 책인데요. 에, 사역을 은퇴하고 난 이후에 에, 더 깊이 있게 에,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유진 피터슨은 예, 작가이지만, 예, 작가이면서 시인이고 예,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리젠트 대학에서 영성신학을 가르쳤던 예, 교수입니다. 예, 그는 이 책을 포함해서 균형, 그 조용한 목회, 혁명, 성공주의의 목회, 신화를 포기해라, 하나님의 신비에 눈뜨는 영성, 참 이런 책들은 좋은 책들이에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는 목회, 예, 그리고 껍데기 목회자는 가라, 리더십의 저널, 메시지, 이런 책들이 예, 있습니다만은 이런 책들은 다 좋은 책들입니다. 에, 피터슨이 이 책에서 이제 에, 목회자들을 다시 한번 이제 에, 이렇게 조명해보는 에, 그런 것으로 이렇게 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 주간 동안의 삶 속의 목회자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목회자는 그 안식년에 안식년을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에, 목차에 보면은 이제 머릿말이 나오고요. 제일 부의 재정의, 에, 목회자라는 말, 분주하는 목회자, 분주하지 않는 목회자, 파괴적인 목회자, 종말론적인 목회자. 제이 부에서는 주일과 주일 사이에 복잡한 환경 속에서 목회사역, 영혼의 치유, 잊혀진 기술, 눈뜨고 기도하기, 첫 번째 언어, 성장 결의 상가, 잡담의 사역, 새로운 길을 불편하게 느낌, 돛대에 대한, 에, 돛대에 단단한, 단단히 고정시킴, 사막과 추수, 안식년에 관한 이야기. 제가 이 책에서 참 에, 재미있게 본 것은요, 이 목회자들도 어, 무슨 경건만 계속 갖는 게 아니라 예, 잡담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잡담이라고 하는 것은 사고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기분, 뭐 잠시 기분 전환시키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에, 그런 잡담이 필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롭게 된 예, 말씀, 어, 시인과 목회자. 목회자는 거의 뭐 시인들이 많다. 예, 시인이면서 목회자다라고 하는 것을 에, 말하면서 당신의 그 시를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유진 피터슨의 머릿말에 대해서 어, 머릿말을 이렇게 에, 소개하면서 그 뒤에 이제 에, 기자가 에, 피터스, 에, 유진 피, 피터슨에게 질문한 것을 답하는 그런 내용으로 몇 가지 이렇게 소개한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장로교인이 아니었다면 유진 피터슨은 아마 수도사가 되었을 것이다. 한길 가는 순례자로부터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세상과 하나님 앞으로 유진 피터슨의 기도학교라는 제목에 이르는 유명한 그의 저작들은 기독교 영성 문제를 심도 있게 다뤄주고 있다. 유진은 수도사 같은 분위기를 풍긴다. 수염은 길렀고 머리가 벗겨졌으며 몸은 야위었다. 조용하면서도 약간 귀에 거슬리는 목소리는 암흑 속에서 무수한 영혼의 밤을 견디어 이에 견낸, 견뎌낸 이의 소리처럼 들린다. 그의 목소리는 침묵과 고독이라는 내적인 두려움을 떨치고 어, 떨치고 흘러나온 안정되고 평온한 바람과 같다. 그가 입을 열어 말을 할 때 거칠면서도 다정한 말들이 진정한 심오함 속에서 올라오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겉으로 풍기는 수도사 같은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메릴랜드주의 벨 에어에 있는 그리스도 우리 왕 장로교회의 담임 목사인 피터슨은 철두철미한 신교도다. 그는 사역 초기부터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교인들로 이루어진 교회 목회자는 되지 않겠노라고 다짐했다. 그와 그의 아내 젠은 삼십 년이 다 되도록 삼백여 명의 그리스도 우리 왕 장로교회 교인들과 함께 있었다. 천구백팔십 년 출판된 한길 가는 순례자로부터 시작해서 유진은 영적인 훈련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내용을 온전히 전달할 수 있는 생각 깊고 논리적인 목회자로서 폭넓은 명성을 얻어왔다. 학문적인 배경을 가지고 목회를 하며 책을 저술한 그는 성경 언어들에 정통하며 권위 있는 학자인 윌리엄 올브라이트 박사와 박사과정을 함께했다. 하지만 그와 같은 학문적 배경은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전시용이 아니다. 실제로 피터슨은 자신이 저술한 책들에 대해 지속적인 의문을 품으며 불편한 마음을 가졌고 인생에서 자신의 정체성, 목표는 신뢰할 만한 목회자가 되는 것이라고 역설했다. 속임수와 외적인 화려함이 만연해 있는 세상에서 그는 정직과 단순함과 본질과 같은 인기 없는 영역에 집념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나는 유진과 그의 아내 젠과 함께 벨에서 아닌 다른 곳에서 사흘을 보냈다. 정확히 말해 유진은 안식년을 맞아 몬타나 북서주에 있는 이제는 고인이 된 부모님 댁에 있을 때 그를 방문했다. 이때 이제 이렇게 질문했고 또 그 답을 했던 것이 이 뒤편에 쭉 실려져 있습니다. 피터슨의 일가는 몬타나의 시골까지 머물렀다. 기도하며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산 주위를 도보 여행하며 함께 모여 큰 소리로 책을 읽으며 들길을 거닐었다. 유진이 다음에 출판될 두 권의 책의 초고를 쓰면서 젠은 타이핑을 했다. 두 부부만 홀로 있는 단란한 시간, 이런 시간은 목회자 부부들에게 귀중한 시간이었다. 은 자녀들은 방문, 방문으로 일시, 이러한 일들은 자녀들의 방문으로 일시 중단되기도 했다. 구월은 인터뷰하기 딱 좋은 시기였다. 유진은 안식년으로 재충전되어 있었고 목회 사역에 다시 임할 준비를 마치고 언제든지 말할 수 있는 만반의 채비를 갖추고 있었다. 우리는 몇 시간씩 녹음기 앞에 앉아 시간을 보냈다. 집 근처 산들을 거닐기도 했다. 유진은 지질학, 지질학적인 구조에 대해서 말하고 전나무 구가에 얽힌 인디언의 전설에 들려주었다. 야생동물의 끊임없는 번식 능력도 설명해 주었다. 무엇을 소재로 이야기를 나누든 간에 대화의 초점은 번번이 영성이란 주제로 돌아갔다. 장소의 중요성, 창조성의 역할, 공동체의 구심, 구심성, 기독교 변혁의 필요성 등에 대해서 말했다. 무엇이 그 방대한 내용들을 하나로 묶느냐 질문에 유진은 고기를 잡기 위해 호수 위를 날아가는 매를 보면서 베르나노스가 지은 어느 산골 사제의 일기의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소개했다. 은혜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선행이라는 씨앗을 뿌리고 빠른 시간에 그 결과를 얻으려는 사람은 실망할 것이다. 내일 저녁 식사를 위해 감자를 원한다면 오늘 밤에 정원에 감자를 심는 일은 아무 쓸모없는 일이다. 파종과 추수는 사이, 파종과 추수 사이에는 어둠과 아, 미지의 것과 침묵이 자리 잡고 있다. 기다리는 기간은 곡식을 돌보고 잡초를 제거해 잘 자라게 해야 된다. 또 다른 씨앗도 뿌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